안녕하세요. 오늘 See윤TV인데 오늘 사람만 깰수있는 타워입니다. 저 근데 사실 아 맞다. 그치? 뭐에도 따라가는 거. 어, 어 기분이다. 그냥 내가 폭 속았수다야? 저기요. 여기 어 여기구나. 여기야? 해, 나 속을 수 있냐? 저기요. 어우, 진짜. 하나는, 응? 뭐야? 살, 어, 이거 체육이야. 어, 바로 끝났다. 야, 나 하얀색이야, 이제 나. 바로 깨는데. 야, 살려주세요. 어, 뭐야, 한 번도 안 따라왔잖아. 야, 나 따라가고 유튜브만 따라간다. 뭐야, 쟤. 저기요? 그냥 먼저 간다. 뭐야? 여기도 있었냐? 야, 멈추지 마라. 나 먼저 간대. 유튜브 따라가려고 했는데. 비, 멈추네요. 제자! 아! 뭐야? 해외 정도는 내 인, 바닥에 있는데 나 혼자서 그냥 한, 한드야. 어제 멈췄다. 아! 먼저 올라가 보이게. 유튜브가 먼저 갔어. 정신 차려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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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야, 여기다! 이래 가면 됐는데. 뭐야, 이거로. 대화 좀 괜찮은데. 뭐야, 별거 없네. 영 점 일 퍼센트야 너무 약한. 하늘색 거의 다, 다 도착했어요. 여러분들 저한테 힘을 주세요. 냐오. 아. 예, 저 싫어요. 유튜브랑 거자이기 싫어요. 축하합니다. 뭐야?
깰 것 같냐? 너무 시... 아이고, 근데 왜 뚫어있냐고. 근데 좀 민트 쉽다. 이거 진짜 큰 넓은데. 뭐야, 여기. 정도는 거미줄. 냐, 우씨. 못하는데, 이 정도? 아, 저기요. 이거 만들면 어떡하냐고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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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그래도 다 봤는데. 나 이 정도 더 많이 해서 성공했는데. 흠, 좀 나 요 정도만 실력 좀 더 늘어야겠다. 난 사단이 타지 말자. 그동안 난 한 시간 동안 하겠다. 저기요. 안 되면 그냥 나 사... 응? 응. 뭐, 야! 뭐야, 이건? 입구 칸짜리는. 뭐야, 저는 점프로 갈. 진, 아! 어, 아씨. 이, 저기요, 저, 저, 나의, 어? 사람 왔다. 아이, 아이, 진짜. 아, 진짜, 아, 퇴출 안 보였네. 그래도 난 해코스라고. 너무 빨개 갔지? 어. 진짜 또 왔대? 작은 피어난 칸. 난 체력 안 먹고, 아, 맞다. 체력 먹어야지. 안, 안 그러면 죽을 수 있잖아. 아, 진짜! 점프가 안 돼. 오, 사람들 왔다. 유튜브! 유튜브 보려고 온 사람들이다. 저기요, 저한테 오지 마! 살려줘! 쟤네들이 나만 따라와! 살려줘요! 아, 뭐 하세요? 살려주세요! 반갑습니다. 반가세요. 저기요. 야우! 까부지, 까부지, 까, 까, 까. 까부지, 또또, 까부지, 까부지, 까부지. 음, 너무 거미줄. No, 안 나오, 안 나오, 안 나오, 안 나오, 하다!
여기 아닌 거지. 아 진짜 유튜브 사 유튜브가 떨어졌다. 어제도 가지고 왜 떨어지냐고. 야 유 저기요, 저 유튜브 안만 아 유튜브 아닌 사람. 근데 여러분들 사실 애네들이 남아자꾸 그 요청해요. 애니 몰라요. 나만 왜 요청하? 아 맞다, 나 유튜버. 아, 진짜. 난 제, 나 제작자. 내가 제작자 감성. 여기도 저기요, 여기 정신차. 저기요, 속아 소 속았어요. 안 가면 그냥 때려야 되네. 아 진짜, 오 뭐야? 나 저기 그냥 올라가. 밥 까불기 갖고 쟤네 쳐보고. 이 정도는 쟤 안 모아? 어. 뭐야, 너무 쉬워 이제 좀. 그 녀석 여, 예! 이거밖에. 일단 먼저 왕이 될 거야. 지름길을 탐나고. 뭐야? 난 그냥 지름길 가보지. 이렇게.
내 사들 더 좋은데 난 워러브로 탈 거야. 이게 작지. 그래도 난 쉽게 통과한다. 이렇게. 냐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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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우. 냐우, 냐우. 그냥 안 가도 돼. 스스로 가버렸지. 야우, 야우. 야우. 야, 못 가던, 못 가던데. 여러분들 제가 힘들게 깼습니다. 야, 빼기. 살려주세요. 저기요. 제가 이렇게 됐나요? 예? 아이고, 다 맞춰보기. 예, 여러분들 제가 점프맵을 깼습니다. 뭐야? 이 정도야? 야. 얘들아, 우리 깼어. 얘들아, 우리 다 깬 거야. 안녕. 야. 나 여기 시프트가 방해해 보일게. 안녕. 오, 제가 하니까 마지막 꼭 끝내봅시다. 야오, 와, 와.